안녕하십니까? 네, 구 회차, 아, 네, 그동안 음, 구 회차까지 왔습니다. 네, 지난, 지지난주까지 이 회 연속 제, 제 수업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리포트가, 과제가 안 나갔죠? 예, 오늘도 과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과제를 제출하지 않더라도 오늘 수업에 대한 어, method, 교수법에 대한 어, 정확한 그 지식 그리고 이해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음, 음, 졸탄 코다이 이 method 교수법 두 번째 수업인데요. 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졸탄 코다이 method는 어, 그의 음악 교육자로서의 철학, 이게 모든 어, 음악은 모든 이를 위한 것이다라고부터 시작했고, 그의 교습 방법은 어, 민족의 언어로부터 시작되어야 된다. 그리고 아이들 교육은 자장가, 그러니까 모국어, 그리고 어머니의 자장가, 그리고 양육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역시도 할머니의 등에서 어, 양육되어졌고, 에, 네, 그 효자, 어, 효자송이죠. 금자동화, 은자동화, 아, 라는 노래라든지, 에, 네, 너그 음에 어디에 갔나, 아, 할매 등에 업혀서 사랑둥이 잘도 큰다, 이런 노래를 제가 듣고 자랐거든요. 음, 그것처럼 아이들을 위한 교수법에 활용될 수 있는 노래는 전래민요, 동요, 그 나라의 모국어와 같은 어, 또 전래 동요를 가지고 가르쳐야 된다는 그런 에, 교수 방법의 첫 번째 말이 에, 그의 생각이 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가능한 어, 우리나라의 전래 동요, 전래 민요, 그리고 어, 우리나라의 동요로서 아이들의 아름다운 심성을 키워나갈 수 있는 에, 교과 방법 속에, 교수 방법 속에 노래로서 아이들하고 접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한 리듬 체제가 있었죠. 리듬 체제는 타, 티, 예, 타이티, 예, 그쵸, 티리, 예, 십육 분 음표 티리, 쉼, 시, 그쵸. 이러한 리듬 읽기가 돼야 된다고. 그리고 음가를 읽을 때 정확한 음가를 예, 읽을 수 있어야 된다. 읽음으로써 해서 표현될 수 있도록까지 했고요. 그리고 그것을 어, 리듬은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고 박과 박자를 구분할 수 있는 지휘하면서 네, 노래를 부를 수 있어야 된다. 또한 어, 졸탄 코다이 그러면 가장 많은 접근을 시켜서 방법을 어, 네, 이용한 것이 바로 핸드 사인입니다. 아, 핸드 사인이 뭐냐면은 손기호, 그렇죠? 손기호로서 어, 아이들한테 노래의 높낮이를 정확하게 예, 부를 수 있는 그런 그 교수법을, 예, 방법을 운용, 이용했었죠. 손기호, 그리고 음, 음계를 손가락 오선, 오선을 손가락에서 오선 맞죠? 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사 번 줄, 오 번 줄, 그러니까 음표를 정확하게 다 읽을 수 있도록, 그렇죠? 근데 이동도법이 아니고, 음, 네, 그 노래의 이동도법과 고정도법 두 가지 중에 예, 조표가 붙어 있어도 예, 파샵이 아니고 피라고 하기보다는 조표에 예, 그죠, 도레미파솔라시도 아이들한테 예, 그 고정도법이 아닌 이동도법을 이용해서 에, 계명창을 부를 수 있도록 유도를 했습니다. 어, 근데 이 세 가지, 그죠? 여러분들이 잘 에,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의 모국으로 어, 했고 리듬 네, 체계를 정확하게 읽을 수 있고 그걸 이동도법으로 선율선을 핸드 사인으로 어, 이어, 이어 표현할 수 있고 계명창을 읽을 때 오선, 손가락 오선으로 어, 표현하면서 부를 수 있다. 에서 시작되는 걸 여러분들이 교수 방법을 꼭 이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하나 더 교수 방법, 어, 조표가 바뀔 때, 그러니까 그죠, 조표가 바뀔 때 뭐냐면은 핸드 사인에서 조표가 바뀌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장조에서 사장조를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도, 레, 미, 파, 솔. 솔에서 그 솔을 도라고 한번 해요. 솔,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같은 소리에서 도가 뭘로 바뀌었죠? 솔, 파, 미, 레, 도. 네, 그래서 어, 도 장조에서 솔 장조로 조가 바뀌었다. 그걸 이동을 했는 거죠. 조가 이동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간에 에, 조가 옮겨지는, 근데 조 옮김에 대한 음계 훈련도 어, 가창 수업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렇게 해서 아이들한테 에, 그 가창, 시창 교육을 정확하게 다양한 방법을 유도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요, 어, 어떤 악보를 보든 교과서의 교재를 딱 보자마자 몇 분의 몇 박자, 어떤 분위기로 부르는지 박자를 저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조표가 무엇인지 알아내야 되는데 조표가 무엇인지 알면은 도를 찾아내요. 도가 움직이죠. 조표에 따라서. 그래서 이동도법을 이용해서 노래를 계명창을 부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휘하면서 계명창을 부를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악보 속에 리듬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리듬 음가를 정확하게 부를 수 있어야 된다. 그렇죠? 어, 리듬 음가를 정확하게 부를 수 있어야 된다. 계명창을 정확하게 불러서 핸드 사인으로서 부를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오선, 손가락 오선에서 어, 표하면서 부를 수 있어야 된다. 이 모든 것이 이동도법, 그죠? 조표에 따라서 도가 움직이는 거, 그렇죠? 도레미파솔 솔을 도, 도레미파솔 파미레 도, 솔 파미레 도, 그렇죠? 어, 솔을 도로 옮겨서 하는 거는 솔, 예, 솔 조표, 솔이 어떤, 그러니까 도라고 한다면은 솔 조표라고 하죠. 솔 장조, 이건 도 장조, 파가 도라고 하면 도레미파를 도라고 하겠습니다. 도레미파솔 파미레 도, 무슨 장조로? 바장조, 파장조로 부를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도가 움직이는 계명창을 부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그리고 그리고 나면 네, 다시 아주 정확하게 부를 수 있도록 아이들이 예, 기억을 할 수 있도록 리듬 패턴을 다시 짜본다. 그리고 손을 짚어가면서 계명창을 불러본다. 지휘를 하면서 부를 수 있다. 그리고 어, 노래를 소리는 나지 않더라도 마음속에서 에, 음가를 에, 잘 부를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소리를 숨기고 있다가 선생님이 에, 표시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음가를 에, 에, 숨긴다는 거는 이너입니다. 마음속에 에, 노래를 부른다 그러면은 뭐죠? 내청이라고 하는데요. 핸드사인으로 제가 내청곡을 연주하면 핸드사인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이 곡이 무슨 곡인지 예, 한번 알아볼 수 있을까요? 그게 바로 내청이라고 하는데요. 그 음가를 정확하게 계명상, 계명창으로 지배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서 부르면은, 어, 불러서 어, 기억을 할 수 있으면은 그게 내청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속에서 노래를 계명창을 정확하게 부를 수 있어야 된다. 한번 해볼까요? 음, 도. 네, 도입니다. 제가 한번 일어나서 할게요. 음, 도, 음, 네, 무슨 곡이죠? 네, 바둑이 방울이에요. 마음속에서 여러분들이 핸드사인을 하면서 계명창의 마음에 마음속에서 들렸다면 그것이 여러분들이 정확한 핸드사인으로 듣는 이너, 내청의 곡을 들었을 거예요. 네, 바둑이 방울이죠? 네, 이처럼 마음속에서 듣는 것을 우리는 내청이라고 합니다. 이 내청 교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예, 졸탄 코다이 선생님은요. 그래서 어, 아이들의 자장가라든지, 예, 네, 어, 그쵸, 전래 민요, 전래 동요로서 아이들이 익숙하게 예, 노출된 곡으로서 아이들을 그 곡을 가지고 아주 다양하게 변화시켜서 노래를 합창도 시키고 독창도 시키고 조를 바뀌어가면서 조, 이렇게 조 옮김을 하면서 계명창 높낮이를 다르게 불렀다는 거죠. 자, 합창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렇죠. 어, 유니슨 아이들이 제창하면서 한 곳에 화성음을 받쳐줄 수 있는 오스티나토 선율을 에, 부름으로써 아이, 이부 합창을 부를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어, 예, 초등학교 때부터 시켰습니다. 아주 어린 어, 교육부터 시켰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 화성적 귀가 열리고 화음에 대한 이해를 굉장히 예, 잘 하게 되겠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자, <clears throat> 한번 해볼게요. 솔, 미, 미, 솔, 미 해볼까요? 시작. 솔, 미, 미, 솔, 미, 솔, 미, 미, 솔, 미, 솔, 미, 미, 솔, 미. 네, 여러분들이 계속 솔, 미, 미, 솔 합니다. 음, 음, 자, 솔, 미, 미, 솔, 미, 솔, 미, 미, 솔, 미.
솔, 미, 미, 솔, 미 그렇게 됐죠. 여러분들을 계속 솔, 미, 미, 솔, 미 할 때 선생님은 도, 도, 솔, 솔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시작. 도, 솔, 도, 시작. 도, 도, 솔, 솔, 라, 라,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소, 소, 파, 파, 미, 미, 레, 소, 소, 파, 파, 미, 미, 레, 도, 도, 소, 솔, 라, 라, 소, 파, 파, 미, 미, 레, 레, 도, 미. 그죠? 솔, 미, 미, 솔, 미 할 때 레, 레, 도. 여러분들은 미 이렇게 이제 여러분하고 저랑 이중창을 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오스테나토 솔, 미, 미, 솔, 미. 그렇죠? 이것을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하면서 저와 노래와 어, 이제 그죠? 만났다가 어, 다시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다가 헤어졌다. 이렇게 노래를 반복한 어, 화음형 선율과 노래를 에, 화음형으로 만들어서 부르면 그래도 아이들이 다양한 음악적 체험, 화음에 대한 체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에, 부탁드렸던 거는 작은 별을 손 핸드 사인으로 화음을 음, 만들어서 이 부 합창을 만들어 보자 이랬었죠. 어, 이 분 음표 두 박자의 하나로 분석하면은 도미 솔은 일 도 화음이고 파라도는 사 도 화음이고 솔 시레는 오 도 화음. 시작과 끝은 모두 일 도. 솔이 나와도 어쨌든 일 도. 시작과 끝요. 어, 그렇게 한번 도 가봅시다. 파라도, 도도 마찬가지죠. 한번 해볼까요? 도, 왼손은 오, 네, 화음의 이 부로 들어갈게요. 핸드 사인으로. 도, 도, 소, 소. 네, 한마디 속에 소, 소, 오 도 안 바뀌어도 편안하죠. 시작. 화음으로 이중, 어, 이중주를 핸드 사인으로 볼게요. 작은 별입니다. 시작. 도, 도, 소, 소. 라는 몇 도죠? 사 도. 라, 라, 소, 소는 오 도. 파, 파. 그쵸? 미는 일 도. 미, 미.
미, 미, 레는 오 도죠. 레, 레, 도, 소, 소, 파, 파, 소, 소, 파, 파. 미는 미, 미, 레는 오 도, 레, 소, 소, 파, 파, 미, 미, 레, 도, 도, 소, 도, 도, 소, 소 해도 되고, 예, 처음에는 일 도로 다 갔죠. 도, 도, 이제 이, 오 도로 한번 옮겨 봅시다. 틀리지 않습니다. 시작. 도, 도, 소, 소, 라, 라, 소, 파, 파, 미, 미, 레, 레, 도. 작은 별 가지고 이 부 합창을 했는데요. 어, 이제 오 분에는 오스티나도 솔, 미, 미, 솔, 미 해주죠. 오 분에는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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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만 가지고 한번 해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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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솔, 솔, 라, 라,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솔, 솔, 파, 파, 미, 미, 레, 솔, 솔, 파, 파, 미, 미, 레, 도, 도, 솔, 솔, 라, 라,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도와 솔, 솔, 솔 이렇게 나오고 있죠. 네, 왼손에 오스티나토 화음을 넣을 수 있는 이 부 성부로 만들 수 있었어요. 자, 여러분들하고요. 어, 뭐죠? 어, method 중에 음악적 선율을 이용한 교수법이 방법이 있었고, 그쵸? 어, 그리고 어, 뭐죠? 선율을 이용한 방법이 있었고, 그 다음에 리듬을 이용한 방법이 있었고, 그 다음에 화음을 이용한, 그죠? 금방 이성부 했었죠. 이 삼화음의, 그러니까 요 음악적 요소를 세 개를 가지고 가르치는 방법을, 네, 어, 선생님이 설명과 더불어서 어, 움직임을 여러분들과 같이 해봤어요. 그 중에 선생님이 예, 졸탄 코다이 선생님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했는 것이 청음이었어요. 그러니까 내청, 마음속에서 잘 정확하게 많은 곡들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정확한 귀를 가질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교사 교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어, 음을 두들겨서 무슨 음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음, 제가 어, 소리를 내면 여러분들이 무슨 소리인지 핸드 사인으로 한번 해보세요. 음.
그죠? 솔이었어요. 음. 미. 그렇죠? 그렇죠? 솔라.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파레. 그렇죠? 도, 솔. 그렇죠? 이렇게 청음에 대한 다양한 방법도 유, 네, 유도를 했었죠. 여러분들하고요. 바로 이것이 에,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에, 가장 기본적인 교수법을 에, 네, 담고 있습니다. 어, 졸탄 코다이 선생님은요, 민족적 언어를 가지고 아이들한테 접근을 하면서 그 교수법이 예, 선율과 리듬과 화음을 가지고 아이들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노래 부르기를, 가창 중심이죠. 노래 부르기로 아이들과 다양한 방법으로 변화시키고 창의적인 방법을 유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 속에 그리고 기억하고 그리고 어, 그리고 나서 화, 화음을 중심으로 하는 뭐죠? 합창 교육이 너무나 다 잘 이루어졌습니다. 귀를 잘 훈련시킬 수 있는 것, 그리고 손을 잘 훈련시켜서 아이들의 방법을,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도록 교수, 어, 교사를 양성했다는 그분의 에, 교수법을 잘 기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요, 네, 어, 오늘은 감상 속에서는요, 어, 리코더, 어, 아, 리코더가 아니고, 브란덴, 요한 세바스찬 바하의 브란덴부르크, 음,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오 번의 일 악장이었어요. 일 악장, 오 브란덴부르크, 브란덴, 루드비히 브란덴부르크 공에게 이 곡을 작곡을 해서 헌정했는 곡이에요. 그래서 어, 이 여섯 곡 중에요, 오 번인데 여섯 곡 모두가 여섯 가지 악기를 위해서 합주 협주곡, 그러니까 어, 합주, 합주를 하면서 협주, 그러니까 합주와 합주, 도, 어, 특별한 악기를 위해서 어, 콘체르토 형식으로 만들어진 에, 곡입니다. 합주 협주곡입니다. 어, 그래서 여섯 가지 악기를 위한 다양한 음색과 다채로운 리듬, 선율을 너무나 잘 어, 만들어냈고 창의적으로 아름다운 선율을 뽑아냈는데, 이 곡이 바로 어, 바로크 시대를 대표하는 네, 곡이고요. 역시 요한 세바스찬 바하의 아주 대표적인 예, 관현악곡 중에 한 곡입니다. 뭐라고요? 누구요? 루드비히 브란덴부르크 공에게 헌정한 곡인데요. 여섯 곡 중에 오 번의 일 악장입니다. 브란덴부르크 음, 협주곡의 오 번의 일 악장을 오늘 여러분들께 너무 굉장히 많이 들려지는 거죠. 다다디다디다디다디다디다디다. 굉장히 앞에 이 곡만 해도 이 프레이즈를 기억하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이 곡이 바로 요한 세바스찬 바하의 대표적인 협주곡이구나. 합주 협주곡이구나. 그리고 몇 번? 브란덴부르크 몇 번? 오 번의 일 악장. 네, 여러분들한테 음, 들려드렸고요. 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어, 화음, 핸드 사인 작은 별을 두고 화음을 넣어서 이주, 이성부로 핸드 사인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꼭 우리가 대면 시간에 에, 나와서 분명히 해야 되니까 잊지 마시고 연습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별 가지고 연습해 주세요. 뭐라고요? 이 핸드 사인 이성부로 연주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무슨 곡? 네, 어, 과제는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어, 우리 대면 때 꼭, 예, 네, 잘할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성부로 작은 별을 핸드 사인 할 수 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